안녕하세요. 오늘은 주피터 이 코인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이 주피터 코인은요, 상장한 지 한 팔 개월 정도 된 코인이고요. 오늘 영 점 일사 퍼센트 정도 상승 중인 상황인데요. 제가 도움드릴 만한 긴급 정보가 있어서 들고 왔으니까요. 이 코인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차트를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최근에 상승했었던 부분을 보시면요, 상승한 지 얼마 안 되고 올해 사월에 이렇게 최고점 이천육백이십사 원까지 터치를 하고 나서 오랜 기간 이렇게 하락이 나왔는데요. 구백 원까지 이렇게 하락이 나왔다가 천육백 원까지 상승 후에 조금 조정을 주고 최근에 다시 좀 상승을 한 상황입니다. 제가 이 바닥 구간에서도요, 계속 영상 찍으면서 이거 아직 끝난 거 아니라고 분명히 말씀드렸는데, 이때 연락 주신 분들은요, 정보 받아보시고 이때 수익 봐서 고맙다고 연락을 많이 주고 계신데요. 이 바닥에서 일 점 오 배 정도 올랐지만 이제 시작이고요. 최근에 이 고래들이 물량을 모으면서 언제 펌핑을 할지 이 타이밍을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큰 수익 볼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도움드릴 만한 이 정보를 들고 왔는데요. 장난치는 게 아니라 이 정보를 잘 알고 있는 입장에서 말씀드리면요, 이번에는 메이저 세력들이 물량을 매집 중인데 여기서 상승이 시작되면요, 지금 같은 자리에서 열 배 이상 올라가는 거 순식간이거든요. 그래서 제발 뭐 이런 본전에서 탈출만 하지 마시고 수익을 좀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정보를요, 무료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. 자, 번호는요, 공일공 오육삼공 삼이오구 문자 주 이렇게 한 글자만 남겨 놓으시면 되고요. 이거 제 개인 번호니까요, 주말이든 야간이든 상관없이 편한 시간에 아무 때나 문자 남겨 놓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순서대로 정보 드릴 예정인데 영상 보시는 도중에 문자 이렇게 남겨 놓으시면요, 이 정보를 좀 더 빨리 받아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. 자, 지난주에 제가 이 주피터 이 코인에 대해서 놀랄만한 정보를 확인했는데요. 지금 일단 돈 많은 고래들이 물량을 모으고 있다는 정보가 들어왔고요. 이 목표가까지 전부 다 확인을 해봤습니다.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놀랄만한 엄청난 정보가 있어서 최대한 수익 보실 수 있게 이곳에 다 정리를 해놨고요. 자세한 내용은 전부 다 이곳에 들어와 있으니까요. 문자 남겨놓으신 분들께 정보 무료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. 자, 번호는요, 공일공 오육삼공 삼이오구 문자 주 이렇게 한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되고요. 정보는 돈 나가는 거 아니라고 말씀드렸죠? 부담 갖지 마시고 이 코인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 정보 받아보시고 나면 심리적으로 많이 안정이 되실 테니 정보 받아보시고 꼭 좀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다시 한번요. 주피터고요. 정보 무료입니다. 공일공 오육삼공 삼이오구 문자 주 이렇게 한 글자만 남겨놓으시면요, 이 정보 파일 문자로 바로 전달드리겠습니다.